좋은 기후와 비옥한 토양, 맑은 물 덕분에 대왕님께 진상이 될 만큼 맛이 좋기로 유명한 여주. 대왕님 수라상에 올렸던 그 정성 그대로.
정말 맛있죠?
여주 맛에 주목하라 대왕님표 여주쌀.
볼보 XC60에 시동을 거는 순간 볼보 XC60.
뇌전증을 앓고 있습니다. 수급비만으로는 어려운 가정 형편, 앞이 보이지 않는 부모님을 보살펴야 하는 수빈이, 11살 아이가 감당하기엔 어렵고 막막한 현실입니다. 수빈이와 같은 아이들이 희망을 잃지 않도록 정기 후원으로 함께해 주세요. 후원 문의 1599-0300, 1599-0300, 굿네이버스.
장난 아닌데 지금 너에게 들려주고 싶을 뿐인데 Why don't you feel it? 지친 너에게 들려주고 싶을 뿐인데 너 편안하게 앉은 채 어디 가지 말고서 그렇게 그렇게 가만히 있으면 돼.
오늘 밤 너를 위한 시간 볼륨을 높여줘요.
사랑 사랑
사랑 당신의 삶 속에서 그 사랑 받고 있지요.
내가 아닌 다른 사람 아니.
3부에서 만나요. 3부에서는요. 예민해도 괜찮아. 베이지 씨, 최낙타 씨와 함께합니다.
버스 정류장까지 전력 질주. 그러나 코앞에서 버스가 떠나버렸을 땐
은영아!
지각 5분 전 다섯 발짝 앞에 부장님의 뒤통수가 보이면
은영, 은영, 은영!
얘 입에서 제 입으로 커지는 말말들이 정신없이 한 바퀴를 돌면
어떤 이야기
없는데 마치 거짓말인 것처럼. 힘들다.